계속합니다. 예제 삼십육부터 삼십팔, 팔까지죠. 네, 팔까지 이게 뭐냐면 지구하고 충돌. 지구라는 거는 바닥 혹은 벽. 두 개 차이는 뭐예요? 네, 중력의 수직으로 놓여있는 바닥, 중력하고 나란한 방향으로 면이 형성되어 있는 벽, 둘 다 지구입니다. 하고 충돌. 그럼 이건 일 법칙 운동량 보존을 못 씁니다. 왜? 지구의 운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사를 해서 영이라고 처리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반발계수밖에 못 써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반발계수는 원래는 브이원 빼기 브이투, 브이투 prime, 브이원 prime 이렇게 나가는데 충돌 전에도 거의 안 움직이고 충돌 이후에도 거의 안 움직이기 때문에 얘들은 마이너스. 들어갈 때는 밑으로, 나올 때는 위로죠. 운동 방향은 바뀝니다. 그때 바뀔 때 자기의 그냥 운동 속력의 변화만 가지고 반발계수를 얘기한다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반발계수 가지고 자기가 들어갈 때 속력에 비해서 나올 때 속력이 정해집니다. 어떻게 해요? 이 배. 자, 공부를 잘 안 해본 사람들은 여기서만 끝내고 공부 잘 해본 사람은, 많이 해본 사람이면 요게 그렇다면 여기까지. 아, 튀어나올 때 속력은 이 배 되는구나까지 생각을 해놓고 끝냅니다. 이해되죠? 자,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충돌 전에 이 방향으로 들어옵니다. 그죠? 수평과 이루는 각이 육십 도예요. 그럼 그때 속력이 십 루트 삼입니다. 근데 충돌하고 났더만은 이게 살짝 줄었어요. 이쪽으로 갈 텐데 이 각이 삼십 도로 갔어요. 자, 이 말은 뭘까요? 지구의 표면 중에서 바닥에 놓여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두 물체, 지구와 물체가 주고받는 힘은 뭐예요? 여기 딱 왔을 때 어떤 힘을 주고받습니까? 수직항력을 주고받죠. 따라서 지구나 공은 수직 방향으로, 떨어지는 방향으로 서로 힘을 주니까 이쪽 방향으로는 운동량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쪽 방향은요, 힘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쪽 방향은 운동량의 변화가 영입니다. 충돌 전, 충돌 이후에서 달라진 이유는 수직 방향 성분이 달라진 거지 수평 방향 성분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걸 따서 오면 얼마요? 십 루트 삼의 코사인 육십 도는 얘들이 V 모르겠다 prime 의 코사인 삼십과 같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들은 이분의 일, 얘들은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이분의 일을 날라가고 루트 삼을 딱 날리니까 이 V'은 십이더라. 왜 줄었다고요? 네. 수직 방향 성분이 달라졌으니까. 그 다음 이때 반발계수는요. 충돌을 하니까 반발계수는 들어갈 때 속력이 이제 얼마가 됩니까? 십 루트 삼의 사인 육십 분의 십의 사인 삼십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십은 사라지고요. 얘들은 이분의 일이고 얘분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뿅뿅 사라지면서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죠? 굉장히 특이하죠? 그냥 들어갈 때 속력, 나올 때 속력, 그 방향, 방향만 줬을 뿐인데 이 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수직항력이다라는 그 생각을 집어넣으니까 아는 얘기 두 가지죠. 주어진 거하고 충돌할 때는 수직항력이 작용한다. 그 두 가지를 알고 있었는데 집어넣어주니까 어, 충돌 이후에 속력까지도 구해지는 거지요. 그리고 이 물체하고 이 공 사이에는 반발계수가 삼분의 일이다. 즉 충돌 이후에 속력 줄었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도 준다라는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네. 뭐 그 정도예요. 그럼 수직항력 구할 수 있을까요? 운동량 변화는 나왔으니까는 충격량까지는 나오지만 운동량의 변화량까지 나오니까 충격량까지 나오는데 시간이 없지요. 그래서 힘은 뭐가 있어야 돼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조건 하나만 집어넣으면 충돌할 때 걸린 시간이 몇 초다라는 걸 집어넣어주면 뭐까지 나와요? 네, 수직항의 크기까지 나오겠죠. 이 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이러이러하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충돌 이후의 속력, 힘, 방향, 어, 충격의 크기 이런 걸 다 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잠시 끊을게요. 네, 삼십칠 번 갑니다. 자, 그 다음은 또 공하고 마루입니다. 공하루, 마루, 마루가 바닥이니까 어, 충돌, 지구하고 충돌 케이스죠. 자유낙하 시켰다. 얘들이 자유낙하입니다. 자유낙하는 순간 머릿속에서 브이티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이 돼야 되지만 우리는 공식으로도 알지요. 주어진 게 H로 주어지면 뭐가 나옵니까? H로 주어지면은 T는 루트 G분의 이에이치, V는 루트 이지에이치라는 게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T는 네, H로 주고, 그 다음에 T로, T초 동안 자유낙하했다면 그냥 V는 지티, 그 다음에 H는 이분의 일 지티제곱. 밑에 거는 뭐 그냥 기본 공식의 변형이니까 쉽게 외우고 있는 거고, 요거 정도는 외우지 않고 있죠. 그래서 자유낙하하는 순간 이런 게 쫙 나옵니다. 그래서 주어진 정보를 보니까 높이 H를 줬어요. 출발이 여기 일 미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V, 에이치 제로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쿵 충돌하고 나서 여기 충돌 나왔습니다. 충돌. 그것도 누구하고 충돌? 바닥. 바닥하고 충돌이는 우리는 반발 계수가 충돌 전, 충돌 이후의 절대값. 그죠? 이 정도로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돌했어요. 그래서 얘들이 에이치 제로로 해서 이 마지막에 걸린 시간이 티 제로고 브이 제로이다라고 알고 있는데 충돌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네, 얘가 브이 원이 될 테고, 그죠? 충돌 이후에 브이 원이 될 테고, 그 다음 브이 원으로 연직 상방에서 올라가면은 에이치 원까지 간다. 거꾸로 에이치 원에서 자유낙하면은 브이 원이 된다. 그럼 이때 올라가는 시간 혹은 내려올 때 시간을 여기 티 제로, 그 다음에 여기 티 원. 그럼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게 될 때는 속력이 브이 원이 되죠. 그럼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충돌하게 되면은 올라갈 땐 브이 투가 될 테고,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이 티 투가 될 테고, 갔다가 다시 내려올 때 시간도 티 투가 될 테고, 내려오면 다시 브이 투가 될 테고, 그만큼의 높이가 또 에이치 투가 될 거다. 뭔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케이스, 케이스, 케이스를 다 나눠서 이 기본 공식이 적용이 된다라는 거지요. 처음엔 자유낙하 한 번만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연직 상방, 그 다음에 자유낙하. 즉 자유낙하를 두 번 하는 그 케이스고 또 두 번, 두 번인데 뭐가 달라졌어요? 네, V가 브이 원에서 V, 아니, 브이 제로에서 브이 원, 브이 투로 V가 계속 바뀌고 있는 거죠. 이때 V가 바뀌는 원리가 어디 있어요? 바닥하고 충돌한다. 그래서 브이 원은 이 배의 브이 제로, 브이 투는 이 배의 브이 원 혹은 이 제곱의 브이 제로라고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그 관계가 보입니까? T, 아니, 티 제로, 그 다음에 브이 제로, 에이치 제로 이 세트로 간다면 여기서 어떻게 해요? V, 아이고, 제로, 제로. 첨자가 자꾸 바뀌네. 원으로 가면 티 원으로 가고 에이치 원으로 가고 또 이게 브이 투로 가면 티 투로 가고 에이치 투로 가면 되는데 이때 변화가 몇 배? 이 배. 그래서 얘가 이의 브이 제로 하면 되죠. 또 몇 배? 또 이 배 돼서 얘는 이 제곱의 브이 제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들은요? 몇 배가 될 건가? 여기는 여기 있고 여기 있죠. 자, 뭐 그런 것도 되고 요 흐름에서 요걸 봐봐요.
기울기가 똑같은 상황인데 한 놈은 티 제로, 브이 제로, 한 놈은 브이 원, 티 원, 또 한 놈은 브이 투, 티 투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몇 배? 이 배로 작아졌죠. 또 이게 이 배로 작아집니다. 그럼 얘는 닮은 꼴이니까 얘도 이 배로 작아지고 얘도 이 배로 작아지겠지. 그죠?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로 보면은 한 변이 이 배가 되고 그럼 또 다른 변도 이 배가 되니까 이 넓이는 몇 배? 네, 이 제곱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갈 때는 이 배, 여기서 이렇게 갈 때는 이 배인데 X, Y 축대로는 이 배씩 바뀌고 이 배, 이 배. 근데 면적은 이의 제곱으로 바뀐다 해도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러면 음, 요 흐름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전개해서 몇 배나 바뀌는지를 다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이렇게 해서 바뀌는가. 그래서 이걸 제대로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샥 가다가 충돌한 순간 워낙 순간적이면 여기 브이 제로가 되면 반대로 가서 마이너스 브이 제로가 되면서 다시 올라가겠죠. 근데 여기는 브이 원이 되겠죠. 또 반대로 가서 마이너스 브이 원에서 브이 투, 또 마이너스 브이 투 해서 이렇게 쫙 갈 테고, 요만큼을 티 제로, 요만큼을 티 원, 요만큼을 티 투라 하면 이 부분이 브이 제로, 브이 투, 아니 브이 원, 브이 투 이렇게 될 테고, 마지막 여기가 에이치 제로, 에이치 원, 에이치 투. 그죠? 요게 반대로 갔다가 쫙, 반대로 갔다가 쫙. 뭡니까? 자유낙하 혹은 연직 상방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삼각형만 딱 떼내면 충돌해서 V 파트가 이 배 된다. 즉 Y축 높이가 이 배로 바뀌고, 그러면 덩달아서 X축 길이도 이 배, 그럼 넓이는 이 제곱배, 길이의 제곱에 해당하죠. 그래서 그 흐름으로 쫙 바뀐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될 거는 이러한 틀을 다 알아야 돼요. 다 아는 상태에서 어? 높이 두 개만 줬네요. 높이가 몇 배가 된 거예요? 육십사. 백에서 육십사로 갑니다. 몇을 곱한 거예요? 제곱이? 네, 영 점 팔의 제곱이죠. 그래서 반발계수는 영 점 팔. 되겠습니까? 그럼 바닥에 도착했을 때 속력은 루트 이지에이치니까 루트 이지라고 하면 그거의 영 점 팔 배. 그죠? 시간도 원래 떨어질 때 루트 G분의 이에이치의 시간이 걸리는데 그 다음은 어, 또, 또 줄고 줄고 그렇게 간다. 되겠습니까? 원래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두 개, 중력장 운동과 충돌 두 가지가 합쳐진 게 요 문제고요. 하나만 더 하고 잠시 쉬겠습니다. 이쪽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문제들이. 예제 삼십팔. 자, 주어진 문제는 이렇게 됐어요. 이게 슝 가다가 이렇게 대튕겨 온다.
근데 요게 충돌할 때 이미 수직으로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 배운 대로 하면 이게 슝 가다가 최고점에, 뭐 때문에 최고점이라는 얘기가 나옵니까? 충돌하는 그 순간에 어, 벽하고 수직이라는 거죠. 수평 방향 속력밖에 없다. 수직 방향이 제로다라고 되니까 최고점에 와서 얘들이 충돌을 빵 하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은 최고점으로부터 다시 속력이 살짝 바뀌어서 바뀌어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상태죠. 그럼 요거 가지고 앞에서 한 대로 하면 중력자 운동에서 이 차원 운동에 해당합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쏠 때 large V로 세타죠. 그럼 처음에 쏠 때는 V의 코사인 성분으로 가고 그 다음에 V의 사인 성분으로 출발하죠. 그러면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게 그냥 일정하게 쭉 가서 최고점에 도달하고, 최고점이라는 거는 브이와이가 빵인 지점이니까 이게 슉 이렇게 갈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럼 요 두 걸 제가 분리를 했지만 합쳐도 됩니다. 요 두 개 나중에 딱 붙이면 아주 더 재밌어요. 그러면 Y 방향은 최고점에서 수직 항력만 받으니까 Y 방향은 힘의 변화가 전혀, 아, 힘을 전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가던데 그대로, 그래서 요게 요렇게 갔던 그 흐름 그대로 그냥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계속 내려간다. 근데 얘는 요까지 갔는데 충돌 땅 하고 나면은 이제 반대로 이쪽으로 가겠죠. 속력은요? 몇 배? 예. 반대로 가면서 E가 붙은 V 코사인 세타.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바닥에 도착하는 거죠. 그렇다면 Y 방향은 전혀 충돌의 영향이 없으니까 꼭대기까지 걸린 시간은 G분의 V 사인 세타. 그럼 갔다가 되돌아오는데도 G분의 V 사인 세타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그래서 요만큼의 시간, 요만큼의 시간이 걸려서 내려온다. 그럼 그때 높이는 어차피 똑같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높이인데 이분의 일에 G분의 V 사인 세타의 제곱배. 그죠? 그럼 이 시간 동안 날아간 거리, 이게 에스엑스입니다. V 코사인에다가 G분의 V 사인 하나만큼 달린 것. 그럼 그 다음은요? 이게 튕겨 나와서 달리는 거리죠. 그럼 이게 에스엑스 프라임이겠죠. 좀 더 짧아집니다. 몇 배나? 네, 시간은 똑같은데 날아갈 때 튕겨 나온 그 속력이 이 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똑같이 G분의 V 사인. 그럼 요만큼은 아까 수평거리하고 똑같으니까 얼마요? 이의 에스엑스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수평 투사, 대각선 투사하고 연결시켜 보면 꼭대기에서 X방향의 속력만 이렇게 탁 바뀐다고 하면 Y는 그대로 가는 그런 흐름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면은 문제에서 나온 것들이 얼추 다 구해집니다. 그래서 디원, 디투의 비율이 디원, 디투의 비율이 요거죠. 에스원, 아, 엑스엑스와 엑스엑스 프라임이죠. 그래서 그 값을 처리할 수가 있다. 뭐 나머지들은 이 흐름에서 다 나왔던 문제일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그림을 뒤에 풀이 이의 그래프로 하나 그려놨죠. 그래서 그 그래프의 의미만 알면 아, 이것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대로 제가 이론 설명한 건 거의 오 분, 십 분 만에 끝났는데 문제를 여러 개, 지금 한 여섯 개, 일곱 개 풀어주면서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문제라는 거는 개념이 아니라 개념의 적용이기 때문에 아, 거기서 어려움이 많이 있다는 거지 이론에 특별함은 없습니다. 에너지는 더해요. 잠시 쉬고 끊고 그다음 에너지 보겠습니다. 음. 잠시 쉬겠습니다. 십 분 후에 볼게요.